이십오 초.
어?
야, 얘들아, 야, 다, 다, 다 이제 다 빨리 집중해.
이십 초.
집중해!
이십 초 남았어.
집중해!
집중!
아, 뭔데 이게 떨리지? <laughs> 참나.
아, 저 게임 시간 눌렀어요.
어, 나 됐다. 나 눌렀어.
됐다, 됐다, 됐다. 나 로딩 떴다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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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로딩 떴다, 로딩 떴다.
나 로딩, 나 로딩 떴다.
나 간다, 나 떴다, 떴다, 떴다.
로딩 떴다.
아! 뭐야, 나 에스 팔칠일삼?
아, 진짜?
뭐야, 나만 튕겼어?
또 결계석이야.
그래픽이요? 아, 그래픽 좋습니다. 제가 지금 튕길까봐 옵션 좀 낮춰놓은 건데 이 정도면 뭐 최적화도 잘 돼 있는 것 같은 게 컴퓨터에서 이상한 소리 안 나요.
이건.
로스트아크 모바일 할 때는 컴퓨터에서 진짜 굉음이 막 났거든요?
하고 계시네.
오.
타격감은 좋다.
네, 말이
아, 나 이거 왜 이렇게 빡세지?
근데 지금 볼 수가
가우스?
봐야겠다.
와, 나 진짜 미치겠네 이거.
아, 근데 딜러도 힘들면은 치유성은 웃기죠. <laughs> 어. 이거 안으로 들어가시죠.
아!
<laughs>
으, 제발!
카우보이 비밥. 어.
와, 여기였구나.
이거.
아, 잡았다. 아, 일단 지금 삼십삼 레벨. 아, 중간 평가 좀 할까? 중간 평가라. 몇 시간 했죠? 어제 대기열 포함해서 한 열두 시간 하고 오늘 이제 한 두 시간 했나? 그럼 열네 시간째? 열네 시간째 이 서브 퀘스트까지 진짜 싹싹 김치. 이 서브 퀘까지 싹싹 핥아먹은 사람으로서 나는 괜찮은데 아이온을 원래 해봤던 사람들은 굉장히 좀 불만이 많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저는 그 불만을 모르죠. 왜냐? 난 아이온을 안 해봤어. 그 왜 이 아이온 느낌이 안 나냐? 이건 아이온을 사칭한 티엘이다 이런데 내가 아이온을 해봤어야 알지. 아이온이 <laughs> 어땠는지. 아니, 난 캐릭터 이쁘고 맵도 이쁘고 뭐 타격감도 좋고, 아, 일단 전 되게 중요시하는 게 타격감이거든요. 타격감? 타격감이 일단 되게 괜찮기 때문에 좀 난이도가 있다? 확실히 게임 센스 없는 사람은 힘들겠다 싶은 정도. 던전 가서 욕 졸라 먹을 것 같아, 못하는 사람은. 왜냐? 어제 던전 가서 좀 약간 싸웠죠? <laughs> 근데 이제 그냥 우리 사람들이 좀 이미 너무 많은 게임을 해봐서 게임 도파민이 더 이상 안 나온다고 생각해요. 우리가 옛날에 했던 그 아이온 할 때 내 뇌랑 내 경험이랑 지금 각종 스팀 게임, 온갖 알피지, 핸드폰 게임에 절여진 내 뇌가 받아들이는 지금 이 아이온 투랑 너무 달라. 난 이거 근데 실치는 거 아니야.
쌍욕 받고 싶은 것도 있어. 아니 대체 왜 모바일이랑 같이 하려고 한 걸까? 아니 피씨로 할 거면 피씨로 하고 모바일로 할 거면 해야지. 아까 말했잖아. 어? 고부 갈등 겪는 남편이라고. 중재 못하는 남편. 또 오늘도 또 분란이 일어났잖아요. 모바일 컨트롤 하기 힘든데요. 아 어시스트 어시스트 넣어줄게 하면 그러니까 와이프가 야! 그렇지 오토 존망게임이잖아. 이럴 거면 뭐하러 피씨 되냐? 아, 아, 그 어시스트 기능이 오토는 아니고 막 이러면서 계속 양쪽에서 그냥 잡는 거예요. 이도저도 아닌 채로. 모바일 도려냈으면 이거보다 훨 나았다고 생각함. 일단 지금까지는 그 아쉬운 거고 던전도 재밌고 뭐 스토리는 예 그냥 보지도 않고 있고 스토리는 그냥 빵점입니다. 빵점. 제가 레벨 한 이십까지는 칠십오 점 줬는데 사실 그것도 대기열이랑 인증 온라인 때문에 열받아서 깐 점수거든요. 아, 여전히 한 칠십에서 칠십오 점 유지하고 싶다. 그래 아직까지는. 네.
자, let's go. 자, 김남섬 씨.
네.
당신은 지금 초보 그 자체 뉴비예요. 예, 자, 탱커 누굽니까 여기서?
탱커 캡틴 아메리카 씨요.
저보다 절대 앞으로 나가시면 안 돼요.
<laughs> 네.
그런 건방진 행동 하지마, 하시면 안 됩니다. 알겠습니까?
네.
아니, 딜러가 감히 탱커 앞으로 나가는 건 있을 수 없는 일. 자, 딜하세요. 뭐 딱 입구에 끌어왔으면 딜하세요.
어, 그거 보는 것 같다. 와, 와틀딱. 청출했다고 바로 그냥 파티 나가버리는.
어허. 어허. 조용히 하세요.
와, 야, 보스 개멋있게 생겼다.
자, 람선아 집중해라. 한번 딱 여유 부리는 순간 주-, 가는 거야.
<laughs> 네. 어글 좀요! 아씨, 왜 나 때려!
이게 어쩔 수 없어. 자, 업을 한다. 자, 이 페이지.
이거 뭐야?
자, 집중. 정신 바짝 차려. 이거 그냥 바로 그냥 직사, 직사다 이거.
아, 즉사라고?
어, 이거 직사야 이거. 한 대 맞아봐.
맞아보셨나 보네요.
궁금하면 한 대 맞아봐. 아니, 어, 어글 개치네. 근데 얘는 진짜 아까 그 전보스는, 전보스는 어글이 안 튀었는데?
아우, 아파. 아이온도 백 퍼센트 어글 안 잡히는 거 아니야?
인가? 자, 캐리.
Good. 좋아요.
아니, 수호성 필요 없어 보이는데, 보스에서?
아니, 나 소서 괜찮은 거 같은데?
어?
아, 뭐야, 유해무기 안 나왔어.
오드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나 못, 보상을 못 얻는데?
아, 여기 있다. 첸가롱이다, 첸가롱. 야, 이거 이만 구천칠백 원이야.
아.
지금 아주 불길한 느낌이 들거든요. 무엇이냐, 티엘이랑 너무 똑같다 지금. <laughs> 티엘 투인데? <laughs> 뭔가 새로운 게 나오겠지? 새로운 게 나오겠지? 근데 아무리 봐도 난 이거 티엘인데? 아, 처음에는 아 그래도 설마 감다 뒤로 그렇게 했겠어? 하고 했는데 아 이건 좀 알피지에 뭔가 종말이 선고된 느낌이야 나는. 근데 색다르게 만들 수가 없잖아. 이제 뭐 색다르게 만들면 번거롭다고 할걸? 조잡하다, 번거롭다, 불편하다. 색다르지 않으면서 이제 어? 재밌는 걸 내놔라 이건데 그냥 나왔으니까 하는 거지. 하면 할수록 점점 이 점수가 내려가는. 제가 첫날에 칠십오 점 줬고 아까 저녁에 한 칠십 점대는 유지하고 싶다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솔직히 한 오십 점 주고 싶네. 만렙이 이제 얼마나 걸렸냐면요.
정말 감사합니다.
열세 시간? 열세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 사이 걸리네.
마침 디오니님이 깨어나.
기다려봐. 내가 만렙 컨텐츠 보여줄게. 자, 시즌, 투기장, 어비스, 각 종족. 아, 열리는 시간이 있나 본데요. 야, 초월은 던전이네. 아, 이거 그거다. 쐐기다, 쐐기. 와우에 같은 던전을 단계 높여서 도는 게 있거든요. 각 단계마다 막 기믹 추가되고 그래. 악몽. 나 혼자 도전하는 것 같다. 토벌전, 랜덤 디버프 버프 주고 깨는 약간 로그라이크 같은데? 각성전. 돈 많이 주네? 아, 이건 그냥 재화 얻는 것 같다. 성역. 와, 이거 뭐야? 루드라. 이게 핵심이네. 근데 전투력 입장권 너무 높다. 가, 갈 사람 한 판 가보자. 야, 다 왔는데? 그냥 가볼까?
존재한 적 없어.
<laughs> 어, 어, 보스다 이제. 뭐야, 이거 엘든링 보스 아니야.
배반은 필요.
좆됐다. 아, 존나 재미없다. <laughs> 내실이 더 재밌는데? 그냥 내실 하나하나 물음표 지우는 게 제일 재밌었다. 돈 안 질러서 <laughs> 다행이다. 다 같이 하면 재밌을까? 제가 티엘 최종 레이드까지 하고 접었거든요. 난이도가 너무 낮아서 똥맛이 없었어. 점점 파해가 된다, 뭐가 된다 이런 거에서 도파민이 이제 나오는 상한이 여기면은 딱 여기 에, 에, 에. 아, 이러다가 그냥 끝나. 그냥 빨리 그냥 아 그냥 빨리 끝내고 싶다. 빨리 나가고 싶다. 나는 맵에 물음표가 없어요, 이 사람아. 보이냐? 이틀 동안 어, 나름 재밌었고요. 내일부터 <laughs> 이 친구들이 다 올라올 때까지 좀, 좀 기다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